싸이의 강남스타일이 빌보드 차트 2위에 올랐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노랫말대로 싸이가 거침없이 내달려 본고장 미국 음악계를 장악했습니다. 말이 미국이지 전 세계 각양각색 음악이 모여들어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본거지 미국에서 이 같은 기록을 세웠다는 점에서 한국 가요계를 넘어 세계 대중음악 역사에 한 획을 긋는 초대형 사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미국은 물론 영국과 브라질 등 유럽과 남미 30개 나라 아이튠즈 차트 1위, 유튜브 조회수가 3억 건에 이르고 선호도 최고의 비디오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55년 역사를 자랑하며 가장 보수적으로 주류 음악들을 평가해온 까다로운 차트의 정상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강남스타일이 top 10에 들어갔다는 건 2000년도에 변방으로서만 느껴졌던 우리나라의 축구가 월드컵에 4강에 올라간 듯한, 여태까지 변방으로만 치유됐던, 말하자면 팝음악의 소비국으로만 인식되어 왔던 우리나라의 음악이 말하자면 이제 그 수출국이었던 미국에 역으로 수출이 된 그런 경우라 볼 수 있다는 거죠.
아시아 가수의 빌보드 싱글 차트 정상 등극은 1963년 일본의 사카모토 큐가 자국어로 부른 스키야키가 처음이자 마지막.
유럽 쪽을 가야 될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싸이는 이제 빌보드 메인 차트에 최초로 진입한 한국 가수를 넘어 빌보드 정상 등극 최초의 한국 가수에 도전합니다. 기대가 현실이 될 경우 싸이는 세계 음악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3대 차트, 빌보드와 아이튠즈, 유튜브를 모두 섭렵하는 그랜드슬램으로 이 시대 진정한 월드스타임을 입증하게 됩니다.
오빤 강남.